참석자분들 다 오셨나요? 일단 행사에 앞서서 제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노동조합 조직국장 이성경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에 제가 식순이 지금 구성이 안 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제가 오늘 순서를 잠깐 소개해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회를 시작으로 해서 저희들이 국민의례, 노동조합 발자취 동영상으로 잠시 보시고, 그리고 축사, 기념사, 시상식, 케이크 커팅, 축배 제의, 기념 촬영을 해서 현재 예정 시간은 한 40분 정도 소요될 거로 예상됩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노동조합 창립 2주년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행사를 위해 참석하신 공단 임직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일단 우리 노동조합 화상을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오늘 애국가 제창은 소녀시대 태연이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은 저희들이 생략하고 음성으로만 저희들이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다음은 순국선열 및 세월호 사태 희생자를 위해서 묵념이 있겠습니다. 또 묵념. 바로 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012년 5월 12일 노동조합 창립 총회부터 오늘까지 2년간의 공단 노동조합의 발자취를 자체 제작한 동영상으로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뭉친 우리.
아래 어서 모여 뭉치세. 빼앗긴 우리 땅을 투쟁으로 되찾으세. 강철 같은 해방의지 어서 모여 지키세. 투쟁 속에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껴보세. 담대하니 살 길이요 노동자가 살 길이요 내 아픔을 사랑하고.
내 생에 희망 있다면 당당한 노동자 그마저 빼앗기고 짓밟혀온 서러움의 이름이여 가나다란 숨소리조차 평온의 밤조차 희망의 끈조차 끊어져가는 불안한 나의 하루여. 하지만 그 안에 이제 희망은 없다. 정규직도 사라진다.
영원한 노예가 되어 기계의 부속이 되어 언제나 어디서나 교체가 되는 나는 파견 노동자. 3대마다 꼭 한 번씩 노동의 연장을 위해 저들은 얼마나 거만을 떨고 나는 얼마나 불안해할까. 파견법을 철폐하라. 투쟁으로 철폐하라. 노동자의 생명을 걸고 비정규직 철폐하라. 몰아치는 거센 바람에도 휘쳐오는 거센 어감에도 우리는 반드시 못 이어왔다. 마주보았다. 살해는 밤 고통받는 밤 차디찬 새벽 소리 맞으며 우린 맞섰다. 사랑 영원한 사랑 변치 않을 동지여. 사랑 영원한 사랑 너는 나의 동지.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가 먼저 죽는다 해도 그 뜻은 반드시 이루리라. 승리하리라. 통일되는 날 해방되는 날 희망찬 내일 위해 싸우며 우리 맞서.
동영상 잘 보셨습니까? 저희들 예산이 없는 관계로
너무 잘 만드는데 뭐 예산이
위원장님께서 지금 주말도 희생하시면서 자체 제작을 하신 겁니다.
현대적이잖아요.
다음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이일규 이사장님의 노동조합 창립 2주년에 대한 축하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아니, 저 위원장님 먼저 말씀하셔야 돼요.
아니요, 이사장님 말씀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먼저 우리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노동조합 출범 2주년 기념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그동안에 우리 강경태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이 노동조합에서 동영상에서 본 바와 같이 많은 활동을 하셨습니다. 이 공단 발전을 위해서 노동조합에서 열심히 활동해 주신 덕분에 우리 노사 화합은 물론이고 우리 공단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우리 저기 경영평가를 할 때도 우리 노조의 그 적극적인 활동, 그 긍정적인 활동이 많은 보탬이 된 것으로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 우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5월 12일이 굉장히 그 좋은 날 같습니다. 저는 사실은 그 노동조합 창립일인지를 최근에서 와서 이제 알았는데, 오늘 저희가 그 조직 그 개편에 따른 처음 그 공단 발족 이후죠. 처음 우리 간부들 인사 발령을 단체로 했는데, 각 그 본부장들을 포함해서 각 실장들 발령을 오늘 오전에 했어요. 그게 이제 5월 12일 오늘인데, 우연하게도 날짜가 딱 맞고, 또 오늘 더불어서 뭘 했냐면 지역센터 혁신단이라고 하는 그 TF를 오늘 발족을 시켰어요. 그래서 소위 노동조합원들이 주로 계시는 지역의 센터를 포함해서 지역 본부가 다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지역센터를 앞으로 어떻게 발전시켜야 할 것인가, 특별히 좀 이렇게 기간을 정해놓고 집중적으로 안을 만들어서 실천해 나가자 하는 의미에서 센터 혁신단이라고 하는 것을 TF로 오늘 발족을 시켰습니다. 그 단장은 우리 저기 김영기 실장을 거기다가 발령을 했어요. 그래서 이 노동조합의 그 활동과 노동조합의 앞으로의 거기 뭐 처우 개선이라든가 하는 것들이 전부 다 관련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조합에서 열심히 좀 이렇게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공단 발전을 위해서, 노조 발전을 위해서 이제 도움이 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최근에 우리 거기 2층에다가 쉼터 하나 만들었는데 그 이제 현장을 봤어요. 우리 강경태 위원장님하고 유충호 사무총장님하고 아주 스스로 각자 망치 들고 또 페인트 칠을 해가면서 또 벽지 발라가면서 하는 면을 저희가 봤습니다. 그래서 그 노동조합의 지도층들의 그 땀이 서려 있는 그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동조합 많이 활용해 주시고, 노동조합원뿐만 아니라 우리 공단 전 직원들의 쉼터가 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배려를 해주시면은 노조가 뭐 따로 있습니까? 우리 전 직원들하고 같이 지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앞으로도 우리 노조가 강정태 위원장님을 필두로 해서 우리 공단 발전에 좀 도움이 되도록 우리 공단 발전을 위해서 좀 힘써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현재까지도 저는 우리 강정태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노동조합의 간부들로부터 좋은 말씀을 듣고 굉장히 일하는데 저 자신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있고요. 그래서 아주 공단 발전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도록 노사하고 합을 해서 잘 한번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노동조합의 그 출범 2주년 기념을 축하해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이사장님의 좋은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노동조합 강정태 위원장님 기념사 있겠습니다.
우리는 2012년 5월 12일 창립총회를 시작으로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조합원들의 권익보호와 향상만을 생각하며 달려왔습니다. 소통, 평등, 화합을 모토로 노조의 횃불을 올린 지 어언 2년, 벌써 노동조합 창립이 두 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노동조합의 창립기념일을 함께 자축하면서 조합원과 그 가족 모두의 건투를 빕니다. 창립총회에서 저는 노를 위한 노에 의한 노동조합이 되도록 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노란 작게는 사용자 대비한 하위 직급인 사람이 노가 될 것이요, 크게는 상위기관 대비 하위기관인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노가 될 것입니다. 불합리하고 부당한 사용자의 행위를 막을 수 있는 강력한 노조, 불합리하고 부당한 상급기관의 행위를 막을 수 있는 강력한 노조가 되어 공단의 모든 구성원들이 행복하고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조직이 되도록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하였습니다.
그동안 우리 노조는 사용자 대비 노동자의 권리와 이익만을 추구하지는 않았습니다. 상위 상급기관이 더 많은 최하위 공공기관인 우리 조직의 방패막이가 되어 조직을 보호하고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동안 노사가 합심해서 이루었던 많은 성과들은 노동조합은 물론 공단 조직의 발전과 성장에 밑거름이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본인은 감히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그리하였고 또한 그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 많은 변화들을 겪어왔습니다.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불안이 조직 발전의 저해요소로 작용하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조직은 생존할 수 없다고 합니다. 저희 또한 절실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조직 경영은 혁신의 연속이어야 하며 우리 조직 구성원 모두가 혁신의 선봉장이 되어야 하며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물론 그 혁신은 조직 구성원들의 공감대 형성하에 이루어져야 할 것이며 그래야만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서히 변하는 환경에 조속히 적응하거나 대처하지 못한다면 개인은 물론 우리 조직도 오랜 세월을 버텨내지 못할 것입니다. 변화 시도가 조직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노사가 함께 부단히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안 된다, 힘들다, 어렵다 라는 소리는 시도해 본 후에 합시다. 이 말들은 도전한 자들만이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집착하는 자 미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과거를 잊은 자도 미래가 없습니다. 과거를 기억하고 새로운 미래를 계획합시다. 밝고 희망찬 미래를 건설하기 위해서 노사가 합심해서 앞으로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
이제 노동조합 강정태 위원장님의 여러 가지 우리 집행부에 대한 여러 가지 요구도 포함됐다고 봅니다. 저희들이 다시 솔선수범해서 공단의 발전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노동조합의 발전을 위해 헌신을 아끼지 않은 조합원에 대한 공로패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김욱태 전문위원님.
공로패 노조 제01-0035 김옥태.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으로 우리 노동조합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였기에 노동조합 2주년 창립 기념일에 즈음하여 그 공로를 높이 치하하는 뜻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2014년 5월 12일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노동조합 위원장 강정태. 예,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노동조합 위원장님과 공단 이사장님의 노동조합 2주년 창립기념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예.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참석자들 많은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켜보는 가운데 이사장님하고 위원장께서 케이크 커팅 손을 마주잡고 자르는 모습을 보시면서 우리 다시 한번 서로 노사간에 화합이 되는 어떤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노동조합 위원장님의 축배의 제의가 있겠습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 응당 와인으로 축배를 들어야 합니다만 세월호 사태에 따른 국민 정서를 고려하여 음료를 준비하였습니다. 앞에 있는 잔에다가 음료를 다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준비 다 되셨습니까? 예, 위원장님 끝냈습니다.
노동조합이 2년까지 오기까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쉼없이 달려오다 보니까 일들을 돌아볼 기회가 없었는데 또 우리 공단이 너무 많은 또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축배의 기원은 노사합과 공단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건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사합과 공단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앞에 제가 시작하기 전에 일정 시간을 말씀드렸는데 일정대로 늦지도 않고 잘 진행된 것 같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폐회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행사에 참석해 주신 공단 임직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일단 행사를 마치고 저희 단상에서 기념 촬영이 있으니까요. 한 번도 빠지지 마시고 촬영하시고 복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노동조합의 창립 2주년 기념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떡을 가지고 가세요.
앞으로 오셔서 사진 촬영하시고.
홍국장 바로 와요.
아, 제가 찍고 한 장만 찍어요.
바로 찍고 와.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시죠.
이렇게. 아니 좀 이렇게 입 좀 웃게 좀 만들어 봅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정재 씨.
네.
아니 노사할 때 웃어야 돼.
네. 어떻게 계단이 쓰러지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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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좋습니다.
예. 자, 축하합니다. 반갑습니다.